실용적 구조의 텃밭까지 갖춰진 집이 있습니다. 실내 디자인이 독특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광주입니다. 현이네 집 정유현 팀장입니다.
오늘 안내드릴 경기도 광주 단독주택 유하임 주요 도로입니다. 43번 도로, 57번 도로, 능평로, 수레시길이 주요 도로고요. 오늘은 57번 태재로를 통해서 능평로 수레시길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유하임에서 서현역까지는 4.7km, 자가용으로 한 17분 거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죽전역까지도 가까이 있기 때문에 죽전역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능평초등학교는 1.3km 떨어졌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주변이 완전 평지 쪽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동하시기 너무도 괜찮은 그런 위치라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제 태재로 및 그리고 이제 능평로 길이 있기 때문에 이동하시기에도 괜찮은 편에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입구까지는 완전 평지로 이루어졌고요. 단지는 약간 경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유하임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광주 능평동이고요. 분양세대 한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단지는 총 6세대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 대지는 120평에 건평 48평으로 2층 철근 콘크리트에 방 3개, 욕실 3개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준공은 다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입주 가능하시고요. 남서향 방향으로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에 방범용 CCTV, 썬룸과 파티룸, 텃밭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지상주차장으로 해서 차 2대까지는 가능하시고 그 주차장에는 자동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마당 쪽으로는 외부 수도, 전기, 조명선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주방과 거실 쪽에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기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어닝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유하임 같은 경우는 세대 텃밭이 또 제공되고 있고요. 텃밭도 상당히 크게 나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당이 순환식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동하시기 괜찮으실 것 같고요. 거실 쪽으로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실내를 안내드리겠습니다. 현관입니다. 중문 양개형 여닫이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6칸과 일괄 소등 스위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1층을 안내드리겠습니다. 1층 면적은 24평의 거실, 주방, 다용도실, 방과 욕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식 공간으로 해서 공간 분리형, 그리고 거실, 주방 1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거실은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는 실링팬과 전면으로 폴딩 도어가 전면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 창호 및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쪽 썬룸 공간입니다. 지금 전기 온돌 바닥이 시공되어 있고요. 어닝과 개방형 창호가 그리고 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일자형 구조로 수납장 시설이 되어 있고요. 보조 싱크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 창호 개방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 식탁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전제품은 빌트인 냉장고, 전기쿠타 3구 후드 노출형, 식기세척기, 강파본 렌지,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는 세탁기 건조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과 보일러 1등급 도시가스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복도 공간 쪽으로 중정 쪽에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양변기, 스프링건, 세면대 하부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에 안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이중 전면 창호, 강마루 헤링본 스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기역자형 수납장과 스타일럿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유리 벽체로 해서 시공이 이제 공간을 분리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운데 이제 대형 거울과 세면대 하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좌측에는 변기시설, 양변기와 스프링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샤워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 계단 쪽 밑으로 서비스 공간으로 창고 공간이 제공되고 있는데요. 방범용 모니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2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층 계단 쪽에 올라가는데 계단 센서 등과 그리고 이제 수납장이 설치된 게 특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2층 면적은 24평에 거실, 멀티룸, 방 2개, 욕실로 꾸며져 있습니다. 2층도 복도 구조로 해서 공간 분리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멀티룸 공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멀티룸 공간에도 실링팬이 시공이 되어 있고 전면 폴딩 도어가 시공된 게 특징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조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수납장과 싱크볼, 빌트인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멀티룸 공간 쪽으로 베란다 썬룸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면 창호 및 바닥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창호 및 수납장 그리고 포세린 타일로 해서 계단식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붙박이장 그리고 이중 와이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중 창호 그리고 바닥은 강마루 헤링본 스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에 공용 욕실입니다. 욕조가 마련되어 있고요. 샤워시설과 세면대, 슬라이딩 수납장, 스프링건, 휴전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능평동에 있는 단독주택 유하임을 안내드렸습니다. 지금 한 세대 지금 남아있는데요. 구조가 너무도 알차게 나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비스 면적 및 구성들이 너무도 괜찮고요. 텃밭까지 제공되고 있는 단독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통과 생활 인프라들 체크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